안녕하세요, YT1호입니다. 네, 오늘은 상준님과 함께 엔더맨을 찾아라 탈출맵 2편을 찍어보겠습니다.
아니에요. 어,
상준님이 어디?
여기 있습니다. 거기 내려가시면 안 돼. 아, 거기서 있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상준님 안녕하세요.
어디 있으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죠?
네.
참 오랜만이죠? 어제는 제 집에 오셔서 먹방까지 찍고 가셨는데. 네?
네. 히로미님이 제 집에 오셨나요?
네. 여깁니까? 여기가 엔더월드. 오, 씨! 여기가 엔더월드라고요?
여기에요. 네.
뻥치지 마요.
제 집이었는데.
아, 그래요? 여러분, 0.10, 11.0을 기억하시, 너무 어두워요. 너무 어두워요. 햇불 좀 켜주세요, 햇불.
출구요?
네네네.
가지고 와야 하는데.
가져와요.
아니, 근데 여기 없어요. 어두우니까 발광석을 캐죠.
네. 아이고, 끼었어.
나 내려가는데.
네, 가세요. 번지 점프!
기다려주세요!
예?
제가 먼저 내려가. 조금만 기다리세요.
번지 점프! 아니에요. 새거 발광해요.
아니에요?
여기가 엔더월드라고요?
네, 저기.
아무리 봐도 엔더월드 같지가 않아.
그리고 올라가세요.
올라갔는데 이게 뭡니까?
보라 양털 캐세요.
계세요?
네.
이게
보라색 양털을 캐시면
했는데
캐고 이렇게 보세요. 캔 자리에 TNT를 하나 올려놓고
독가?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당신 때문에.
안 죽으셨죠?
네. TNT로 폭발했어요?
아니에요? 왜 폭파예요? TNT만 올려놓으라고 했는데.
네요? 그강 왜요?
여기도 가야죠?
생각을 해갖고 오세요. 다 하면 뭐가 열려요?
그런가 봐요.
다음엔 뭐가 열려요?
그런 거 올라오세요.
네, 삼촌님이 아니, 그게 아니라요.
아, 제가 이 사다리를 줄 테니까.
네, 됐습니다. 아, 됐습니다. 아, 잘 가세요.
거기는 히로빈님 계시고요. 저는 저기에 가겠습니다. 엔더포탈 저기 있다. 잠깐만요. 이런 일이 생기다니.
왜요? 왜요? 아, 뭡니까? 내가 고자라니.
아, 저기도 있고.
잠깐. 편말 있는데.
어떻게 가야 하지?
죄송합니다, 오지네. 밑에 보이는 구멍을 들어가주자는데?
아니, 그거는 이미 들어갔잖아요. 저기까지 가야 하는데. 기다려보시죠. 잠깐만, 녹화 중지.
녹화 중.
Why? 왜? 아,
잠시만요.
먹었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희 엄마께서 전화가 와서요. 양털을요 10개를 획득하라는데요.
아, 그러면 지금 몇 개 있어요?
2개.
아, 두 개요?
네.
두 개면은, 두 개면은
네.
몇 개를 더 얻으면 되냐면요.
네.
저기 엔더포탈 보이죠?
네.
가야 되는데. 잠시만 기다리세요. 나가야 되는데.
왜요?
뭔 일을 해야 돼.
왜요?
잠시만요. 다른 거 하고 계시죠?
당연히 제가 있겠습니다.
기다려보시죠.
재미가 뭐 하고 있을까요? 선생님, 죄송해요.
오시면
렉이 걸렸습니다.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응? 어디 있으시니? 제가 캐고 오겠습니다. 던떠던 따다다던 던떠던 따다다던.
이 새끼 왜, 황주님 왜 나세요?
<laughs> 캐고 오겠습니다. 던떠던 따다다던 던떠던 따다다던
이런 거 없죠?
따다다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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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던. 세 개예요.
저 세, 두 개요.
어허. 그러면은 제가 흙을 설치해 줄 테니까 낮은 것도 있고,
저기도 있는데요?
그러면은 흙을 설치해 줄게요. 돈, 돈, 돈.
여기 있는데요?
어디 있어요?
몇 개 있는데, 흙이? 99%?
아니요.
38개. 어?
잠깐만요.
무서워.
아직 멀었다.
<laughs>
기다리시죠.
망했다, 나. 거기까지 해주세요. 여기까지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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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땅아, 반갑다.
제가 여기에 사다리를 주겠습니다. 사다리 있어요.
그냥 황주님이 캐시죠.
아닙니다. 제가, 여기 사다리 가져가셨죠?
네.
여기 64개 한 세트 더 주겠습니다.
아닙니다.
필요할 텐데. 여기.
아닙니다.
나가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캐고요. 저 3개요.
3개요? 그럼 6개인데.
네.
그럼 6개니까 내려오셔서 여기에 사다리 먹으세요.
네.
3개면 6개? 맞다, 맞다.
저기, 저기, 저기!
TNT 나와야 되는데.
<laughs> 넣고 오세요.
10개면 충분하니까. 터지는 거 아니겠죠?
설마 그러겠어요.
설마 그러겠어요?
터지진 않겠죠. 저 4개요.
저, 이제 그럼 7개.
7개. 8개.
11개.
11개. 어? 몇 개예요?
3개.
3개요? 8개인데?
네? 8개니까 8 더하기 3은 12잖아.
아니, 다 합해서 8개요.
다 합해서, 다 합해서요?
네, 그러면 높은 곳은 제가 한번 8개. TNT. 갔다 오겠습니다. 어디죠? 저기. <laughs> 9개?
아무것도 없네.
9개요.
3?
하나 추가요.
네.
3개 있다고 하셨죠?
네.
9. <laughs> 이렇게 안 보이지?
저요?
안 보여요.
저요?
아니요?
그러면요.
그 뭐였지? 그게.
이게 다 설치해놨죠. 저기 있잖아, 저기.
끝인 것 같은. 끝이에요.
몇 개 있는데요?
저요? 7개요.
됐네요.
됐네요. 이쪽으로 오실 텐데.
어디, 어디. 네네네.
제가 이쪽으로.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요? 여기 엔더포탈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그래요? 들어가죠.
왜 그러시는?
들어오시죠? 이거,
아, 여기로 가야.
어디요? 아, 내기 걸린다. 어디 있는데요?
여기 흙 설치하고 있는데.
아! 오씨!
됐어요.
안 보인다. 여기로 가면 돼요?
여기로 가면 돼요? 응. 여기로 가면 돼요?
네.
그래서 뭐 어찌라고요?
끝이에요.
이게? 이게 끝이라고요?
네. 라이터로 한번 터쳐볼까요?
아니요. 짧은 탈출맵이었지만 지금까지 제 방송을 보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